안녕하십니까, 이혁근 TV입니다. 오늘은 조상을 잘 모셔야 자손이 잘 된다잖아요. 그래서 오늘 산소 깎으러 왔어요. 산소. 여기는 충청북도 중원군 노은면 법동리라고 하는 곳입니다. 여기 선산에 와서 지금 산소 깎기 전에 영상을 한번 담아 봅니다. 이거는 무슨 벌초를 해서 이제 나무를 심었는데 이게 자작나무인지 뭐 아무튼 너무 한 2, 3년 됐는데 웅장하잖아요. 나무가 새로 심은 지가 한 2, 3년 되는데 나무가 웅장한 모습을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이게 아무튼 좋은 나무래요. 아무튼 무슨 나무인지는 모르겠는데 이게 크면 나중에 크면 돈의 값어치가 있다고 해서 이렇게 시에서 이렇게 심어 주었습니다. 여기로 말할 것 같으면 아주 면적은 엄청 넓어요. 넓어서 이제 제가 노후에 이렇게 와서 즐길 수 있고 또 여기에다가 이제 뭐를 하나 잘 만들어서 안식처 뭐 하다못해 텐트 치고 뭐 캠핑장 같은 걸 한번 만들어 보고 싶어요. 저의 소원은. 그래서 한번 구상을 하고 있습니다만은 계획대로 잘 이루어질 줄 믿고 시간이 흐를수록 더욱더 연구를 해서 좋은 방향으로 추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부천에 살고 있는 남동생이 왔어요. 그래서 남동생하고 집사람하고 이렇게 여기 이제 두 분이 산소가 있는데 5대조 할아버지입니다. 지금 5대조 할아버지까지 산소를 깎는 사람은 아마 저밖에 없을 것 같아요. <laughs> 그러나 5대조 할아버지까지 깎는 사람이 어디 있어, 이렇게 하는 것보다 조상님을 잘 모시면 내가 만사 형통 잘 모든 게 다 잘 될 줄 믿고 불평불만하지 않고 산소를 지금까지 몇십 년을 혼자 작은아버지와 또 몇 분 안 되는 형제들과 깎았습니다. 근데 요새는 이제 다들 분산돼 가지고 산소를 깎는 그런 시대가 아니기 때문에 계속 제가 이제 한 몇십 년을 산소를 깎고 있습니다. 여기 보세요. 여기 지금 공간이 엄청 넓을 것 같아요. 이렇게 쭉 밀어서 저쪽으로 밀어 가지고 평지를 만든 다음에 저 밑에서 물이 콸콸 흐르는 물이 그냥 흘러 보내기 아쉬워서 그 물을 이용해서 여기다가 캠핑장을 만들면 아주 좋겠습니다. 제가 구상을 하고 있는 만큼 잘 되기를 믿어 마지 않습니다. 오늘은 산소를 깎기 전에 이렇게 영상을 담아봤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 행복한 하루 되세요. 이혁근 TV였습니다. 감사합니다.